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 금상동에 사는 68세 최순아 씨의 이야기입니다. 저기, 이번 달 갯돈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마을회관에 모인 30명의 계원들 앞에서 김순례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40년째 계모임 계주로 동네에서 신망이 두터운 최순아는 그 말에 잠시 손을 멈췄습니다. 계모임 통장을 정리하던 맏며느리 오연아의 손도 살짝 떨렸고 순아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순례야, 내가 잘못 센 거 아니야? 우리 며느리가 계산 하나는 정확한데. 순아는 애써 웃으며 며느리를 감쌌습니다. 연아는 고개를 숙인 채 죄송해요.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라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계모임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순아는 며느리의 뒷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아니야. 연아가 그럴 리 없어. 하지만 가슴 한구석이 불편하게 조여왔습니다. 40년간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이상한 감각이었습니다. 그날 밤 순아는 낡은 계모임 통장을 꺼내 들었습니다. 40년의 세월이 빽빽이 적힌 그 통장을 3년 전부터 며느리에게 맡겼습니다. 친딸처럼 믿고 아낀 며느리였으니까요. 어머님 주무세요. 제가 정리할게요. 며느리가 통장을 받아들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미소가 오늘따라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어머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다시 확인해 봤는데 맞아요. 다음 날 아침 며느리 연아가 통장을 들고 왔습니다. 순아는 며느리의 얼굴을 유심히 살폈습니다. 그래? 그럼 순례가 착각한 거겠네. 순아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찜찜한 기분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부엌으로 가자 순아는 조용히 통장을 펼쳐들었습니다. 숫자들을 하나하나 따라가던 순아의 손끝이 멈췄습니다. 이게 뭐지? 지난 3개월간의 입출금 내역이 묘하게 들쑥날쑥했습니다. 2만 원, 5만 원, 10만 원. 작은 금액들이 빠져나간 흔적이 보였습니다. 어머님, 무슨 문제라도 있으세요? 뒤에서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순아는 화들짝 놀라 통장을 덮었습니다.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며느리는 한참을 순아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밤 순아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가 며느리를 의심하고 있어. 친딸처럼 아끼는 며느리를. 베개에 얼굴을 묻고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순아야, 이번에도 또 돈이 안 맞아. 50만 원이나 모자라. 친구 순례의 전화를 받은 순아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순아는 은행으로 향했습니다. 지난 3년간의 거래 내역을 모두 출력해 주세요. 은행 직원이 건넨 두툼한 서류를 받아든 순아의 손이 떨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거실 탁자에 서류를 펼쳐놓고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1시간, 2시간, 2,800만 원. 순아의 입에서 작은 신음이 새어나왔습니다. 처음엔 적은 돈이 나가다가 점점 액수도 커지고 다 합친 금액은 2,800만 원. 머리가 어지러운 기분이었습니다. 이 통장은 나랑 며느리만 관리하는 건데 그래도 확실히 연하가 그랬다는 증거가 있어야 해. 확실한 증거가. 순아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정리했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지만 꾹 참았습니다. 이건 감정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30명 계원들의 돈이 걸린 문제였습니다. 며칠 뒤 순아는 동네 슈퍼 앞에서 우연히 무섭게 생긴 사채업자로 보이는 남자가 스피커폰으로 며느리에게 전화하는 걸 목격했습니다. 오연아 씨 맞죠? 이번 달 이자라도 갚으셔야죠. 순아는 슈퍼 진열대 뒤에 숨어 귀를 기울였습니다. 며느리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곧 갚을게요. 순아는 조용히 슈퍼를 빠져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아들 준범을 불렀습니다. 준범아, 내 마누라 요즘 뭐 하는지 아니? 엄마, 왜 그러세요? 연하는 집안일만 하는데요. 아들은 영문도 모른 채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순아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혼자 감당해야 해. 그날 밤 순아는 오랜 친구 황미숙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미숙아, 나 좀 이상한 일이 있어서. 미숙은 순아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었습니다. 언니, 확실한 증거를 모아. 그래야 나중에 후회 안 해. 계모임 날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달 갯돈을 받기로 한 계원이 통장을 확인하더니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순아 씨, 이거 200만 원이나 모자란데요? 저번에도 그랬다더니 대체 이게 무슨 일이에요? 마을회관이 술렁였습니다. 계원들의 시선이 일제히 순아에게 쏠렸습니다. 혹시 계주가 돈을 빼돌린 거 아니에요? 40년이나 잘하고서 이제 와서 왜 이런 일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귓가를 때렸습니다. 40년간 쌓아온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책임지고 조사하겠습니다. 순아는 떨리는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옆에 서 있던 며느리 연하는 고개를 푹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순아가 그럴 사람이 아니야. 뭔가 사정이 있을 거야. 술래만이 친구를 감싸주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계원들의 눈빛은 차갑기만 했습니다.
그럴만도 하지요. 돈이 세 번이나 모자라니까요. 집으로 돌아온 순아는 며느리를 불렀습니다. 연아야, 너 나한테 할 말 없니? 지금이라도 말하면 엄마가 도와줄게. 며느리는 눈을 피하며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님, 무슨 말씀이세요? 순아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거실 탁자 위에 은행 거래 내역, 사채업자 독촉 문자 캡처, 며느리가 운영하다 망한 온라인 쇼핑몰 파산 서류를 펼쳐놓았습니다. 이게 다 뭐니? 며느리는 서류를 보자마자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어머님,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처음부터 말해봐. 왜 이런 짓을 했는지. 며느리는 울먹이며 입을 열었습니다. 처음엔 정말 실수였어요. 2만 원을 깜빡하고 덜 넣었는데 아무도 몰라서. 그때 사업이 망해서 빚쟁이들이 매일 전화하고 남편한테는 차마 말 못하고 조금만 빌려 쓰고 갚으려고 했는데 빚이 점점 커져서 주식으로 만회하려다가. 순아는 며느리의 손을 잡았습니다. 떨리는 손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곧 손을 뿌리쳤습니다. 그래도 안 되는 거였어. 그건 우리 돈이 아니라 30명 이웃들의 돈이었어. 현관문이 열리며 아들 준범이 들어왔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에요? 순아가 상황을 설명하자 준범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아내를 바라봤습니다. 당신, 이게 정말이야? 그러나 곧 아들은 어머니에게 돌아섰습니다. 엄마, 우리가 갚으면 되잖아요. 왜 이렇게까지 하세요? 순아는 아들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3일 후 순아는 모든 계원들을 마을회관으로 긴급 소집했습니다. 30명의 계원들이 모두 모이자 순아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제가 관리를 소홀히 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순아는 며느리의 횡령 사실을 하나하나 공개했습니다. 계원들은 충격에 빠졌고 며느리 연아는 계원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연아는 바닥에 이마를 찧으며 울었습니다. 순아는 차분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며느리가 횡령한 금액은 총 2,800만 원입니다. 저희 집에서 3년 안에 전액 변제하겠습니다. 매달 80만 원씩 계좌로 입금하겠습니다. 계원들은 웅성거렸습니다. 순례가 일어나 말했습니다. 순아야, 내 잘못이 아니야. 며느리가 책임져야지. 그때 아들 준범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제가 아내와 같이 갚겠습니다. 투잡을 뛰어서라도 갚을게요. 순아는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아들의 얼굴이 그새 10년은 늙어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준범아, 연아가 훔친 건 우리 계원들이 평생 모은 돈이야. 이건 용서의 문제가 아니라 정의의 문제야. 계원들은 숙연해졌습니다. 황미숙이 일어나 순아의 손을 잡았습니다. 순아 언니 고생 많았어. 한 명, 두 명. 계원들이 다들 이해한다는 말을 하며 순아를 오히려 위로했습니다. 그동안 순아가 오랜 기간 쌓아온 신임 덕이었습니다. 순아는 그제야 눈물을 흘렸습니다. 감사합니다. 40년간 저를 믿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계모임이 끝나고 순아는 며느리에게 말했습니다. 연아야, 이 통장은 이제 내가 다시 맡는다. 신뢰는 한번 깨지면 되돌릴 수 없어. 며느리는 고개를 숙인 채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6개월이 흘렀습니다. 며느리 연아는 새벽 5시에 일어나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고 저녁에는 식당에서 설거지를 했습니다. 아들 준범도 회사가 끝나면 대리운전으로 밤늦게까지 일했습니다. 순아는 매달 통장에 들어오는 80만 원을 확인하며 복잡한 심정이 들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아침 순아가 마당을 쓸고 있는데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어머님. 연아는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순아가 받아보니 편지와 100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제 첫 월급이에요. 계원분들께 드리고 싶어서 편지도 썼어요. 어머님이 전해주시면 안 될까요? 연아야, 내가 직접 전하렴. 그게 진짜 사과야. 다음 계모임 날 며느리는 편의점 유니폼 차림으로 마을회관에 나타났습니다. 계원들 앞에서 한 명 한 명에게 고개를 숙이며 편지를 건넸습니다. 계원들은 처음엔 냉담했지만 며느리의 거친 손과 수척한 얼굴을 보며 표정이 조금씩 부드러워졌습니다. 앞으로 잘 살아. 네 시어머니한테 잘하고. 순례가 며느리의 어깨를 툭 쳤습니다. 계모임이 끝나고 순아는 40년 된 낡은 계모임 통장 꾸러미를 꺼내 들었습니다. 첫 통장 속지 첫 페이지에는 남편과 처음 계를 시작했던 날짜가 적혀 있었습니다. 여보, 이 통장 하나 지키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었어. 순아는 통장을 가슴에 꼭 안았습니다. 며느리는 집 마당에서 빨래를 널며 순아를 바라봤습니다. 순아도 며느리를 바라봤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고 며느리가 먼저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님, 저녁 준비할게요. 그래. 고생했어. 순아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아직 예전처럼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가 변하려고 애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날 저녁 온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았습니다. 며느리가 차린 소박한 저녁상이었습니다. 순아는 숟가락을 들며 생각했습니다. 신뢰는 쉽게 무너지지만 다시 쌓는 데는 평생이 걸릴지도 몰라. 하지만 그래도 사람을 믿는 마음만은 버리지 말아야지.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붉게 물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순아는 조용히 밥을 떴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었지만 적어도 함께 걷기 시작했습니다. 최순아 씨는 이제 다시 계모임 통장을 직접 관리하며 며느리와 함께 천천히 신뢰를 회복해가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선택이었지만 정의를 선택한 순아 씨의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며느리를 용서하고 덮어주셨을까요? 아니면 순아 씨처럼 원칙을 지키셨을까요? 순아 씨와 며느리 연아 씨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해 주세요.
황혼의 사랑, 아픈 배신, 짜릿한 복수, 황로배사.